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이제 여러분 2025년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새벽 말씀으로 시작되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말씀이죠. 또 우리가 여호수아서는 그 주일날 말씀에 한번 다루었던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은 어떤 말씀일까요? 여호수아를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이야기한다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서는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입니다. 땅을 차지하는 그런 이야기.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잖아요. 애굽에 있을 때 400년 동안 종으로 노예로 있다가 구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광야 40년을 보내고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고 광야 시간을 거치면서 가나안으로 집어넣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 여러분? 그냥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너희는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라. 너희는 구원받는 것이 끝이 아니고 구원받았으니 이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땅을 줄 테니까 그 땅을 차지하라는 거예요. 차지해서 어떻게 해라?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내 말대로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호수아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이겁니다. 먼저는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너는 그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전쟁이 있다는 거예요. 들어가면 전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전쟁을 어떻게 싸우느냐? 니네 마음대로 싸우지 않습니다. 내가 이야기해 주는 대로, 내가 너에게 알려주는 대로 그렇게 싸워야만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죠. 그리고 그 말씀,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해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세 번째는 무슨 내용을 하셨느냐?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너희는 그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여러분 어떤 말씀이에요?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이에 여호수아가 그의 백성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지금 여호수아가 달라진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어떤 마음이었어요? 조금만 우리 1장 시작할 때 보면 어떤 여호수아가 마음을 가지고 있냐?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두려웠어요? 그동안 내가 믿고 따라왔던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지도자가 되어졌기 때문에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들었죠. 그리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를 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준비하라는 거예요. 양식을 준비해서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게 될 거니까 너희 몸과 마음을 다 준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강하고 담대했으니 너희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 쫙 보니까요, 여호수아만 달라진 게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만 불평을 했거든요. 아니 뭐 계속 뭔가 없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고 또 힘들고 어렵다, 계속 원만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한 말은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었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진, 이제 토를 달거나 뭐 원망 불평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 그리고 함께 우리가 그 땅으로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게 되는 겁니다. 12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여러분 좀 보세요. 같이 한번 12절에서 14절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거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러분 지금 그 12절에 보시면 루벤 지파, 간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 이 지파들은 여러분 어떤 지파였어요? 우리가 주일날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들을 때 이 세 지파 반은 어떤 지파였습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 세 지파 반은 모세에게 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동편 땅을 이미 받았던 그런 지파였어요. 요단 동편의 땅을 받았기 때문에 굳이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필요를 별로 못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왜 우리는 이미 땅을 받았는데, 아니, 땅을 받았으면 거기 살면 되는데 굳이 우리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아니 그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잖아요. 그냥 그 땅을 받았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그냥 잘 먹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여호수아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희도 똑같이 땅을 받았지만 우리와 함께 전쟁에 참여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 말을 들었던 세 지파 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니 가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우리는 다 땅을 받았는데 뭐하러 갑니까? 라고 말하지 않고 당신이 말하니까 우리가 순종하며 그 전쟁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모든 전쟁에 선봉에 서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세 지파 반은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당신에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이 세 지파 반 사람들까지 전쟁에 참여시키셨을까요? 이미 땅도 받았고 거기 살면 되는데 왜 굳이 그들은 전쟁에 참여하고 그것도 전쟁에 가장 먼저 앞서서 싸우게 하셨을까요? 안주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땅을 받았으니까 안주하고 거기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 모두와 함께 전쟁에 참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이 전쟁은 누가 하는 싸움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이니까 동참해서 함께 참여하고 어떻게 해서 그 전쟁을 이기는지 너희가 경험해야 된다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 이렇게 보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습을 보니 좀 교회가 보이더라고요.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보이더라고요. 교회가 세상으로 나아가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적인 전쟁을 늘 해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떻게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동참하고 순종해서 세상에서 주어지는 영적인 싸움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그런 사람이 모인 것이 바로 교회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여호수아, 또 그 말씀을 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감사했을 거예요. 그리고 담대한 마음이 더 들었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 순종하고 따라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됐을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고 순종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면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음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전체가 갖게 되었을 겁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인 거죠. 우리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2025년도가 이제 시작이 됐잖아요. 세상은 영적인 전쟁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혼자 갈 수 없고 우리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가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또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준비하고 있지만 믿음으로 싸워 이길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들어야 되겠죠. 강하고 담대하라. 믿음으로 반응하라. 순종하며 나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우리도 교회에 모여 있습니다. 이 말씀의 능력이 실제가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순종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가를 깨닫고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25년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순종으로 한 걸음씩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